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Isn't the day so exciting, oh, honey?
오랜만에 요가 가는 중. 부었죠? 많이? <laughs> 팅팅 부었죠? 눈도 못 뜨고 있죠? 맞다. 오랜만이다 진짜. <laughs> 매트를 일단 하나 챙겨야겠다. 요가 끝. 오늘은 코코넛 랩으로, 저는 지금 두 가지를 갖고 있는데 코코넛 랩으로 또띠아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근데 요거는 아이허브에서 구매한 코코넛 랩이고, 요거는 퓨어 코코넛 또띠아 제품입니다. 둘 다 밀가루가 안 들어있고 코코넛 100%로 돼 있어서 저는 요걸 언제 먹냐면 전날 탄수화물을 폭주했다 막 이랬을 때 좀 오늘은 탄수화물을 양식껏 좀 줄이자 이럴 때 요걸로 또띠아를 만들어 먹습니다. 근데 요거 성분이 되게 좋아요. 잠깐만, 요거 내가 먹던 거여가지고 <laughs> 둘 다 좀 비슷하게 글루텐 프리랑 non GMO 제품이고 칼로리도 되게 낮아요. 장당 칼로리. 당이나 식이섬유는 당연히 많고 단백질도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단백질 함량은 좀 낮아요. 성분 엄청 보지. <laughs> 아무튼 이제 여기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요 부스러기 나오죠. 아이허브 거는 단점이 뭐냐면 이게 너무 잘 부스러져. 잘 찢어져. 그래서 제가 여기다 다시 넣으면은 또 찢어질까봐 이렇게 해놨는데 보여줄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좀 잘 찢어져가지고 조금 살짝 딱딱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열에 가면 얘가 부드러워지거든요. 열에 좀 가해서 먹는 편이고, 요거는 그냥 일반 밀가루 또띠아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우리 시중에 통밀 또띠아라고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거 자기 자세히 보면은 통밀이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밀가루가 더 많은 거 알아요? <laughs> 그것도 잘 봐야 돼. 결국 밀가루에 통밀이 좀 들어간 또띠아야. 잘 보고 사세요. 또 오늘은 요걸로 해먹겠습니다. 아보카도 오일을 쓰겠습니다. 닭가슴살을 넣어 먹을 거라서 달걀은 하나만 먹을게요. 그냥 저는 막 터트립니다. 피자 치즈. 이거를 그냥 위에. 달걀이 더 들어갔어야 됐는데 <laughs> 어젯밤에 라페를 또 만들어놨습니다. 라페를 요즘 제가 이 조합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샌드위치 통밀식빵에도 이거를 되게 많이 해먹어요. 너무 맛있어. 달걀, 치즈, 당근 라페, 닭가슴살 이 조합이 너무 맛있어. 아몬드 좀. 이게 오독오독 씹어야 좀 씹는 맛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닭가슴살. 나 또 양 많아졌지. 닭가슴살 편의점에서 그냥 팩으로 된 거 사왔는데 요즘 진짜 되게 잘 나오더라. 안 뻑뻑하고 먹을만해. 닭가슴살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요즘 꽤 잘 먹습니다. 나 또 못 접을 것 같지 않아? <laughs> 나 또 반으로 못 접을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금을 내줄게. 접을 수 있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나오지 마. 결국 이걸로 고정시켰어요. <laughs> 양이 많았다고 한다. 난 항상 이래. 그래도 맛만 있으면 되니까. 요거는 커피입니다. 요즘 읽는 책은 요건데 요거 재밌더라고요. 제가 되게 좋았던 점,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책이 그런 거거든요. 이 책 읽을 때 왜 그 세상 속으로 막 훅 들어가는 느낌? 다른 세상으로 나를 순간이동시켜주는? 이 책이 이제 이 미술관에 가 있는 느낌으로 아직 조금밖에 못 읽었어. 근데 이만큼 읽었어. <laughs> 일단 이만큼 읽었는데 여기 미술관에 내가 지금 가 있어. 아무튼 그런 느낌이어서 아주 시작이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요거를 읽으면서 밥을 먹을게요. 이거 봐. 결국 해체수요라니까 나는 맨날 조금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 짠, 아. <laughs> 맛있네. 맛있네. 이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지 않아요? 미술관 가면 느껴지는 그 분위기 있잖아, 특유의. 아, 미술관 가고 싶다. 제주도는 너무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쉽네요. 간식 줘요. 너만 먹지 말고. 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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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니, 손 완벽하게 줘. 손, 손. 여기 되게 웃기게 생겼는데? <laughs> 너랑 나, 여기 제주.
위로 잘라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아, 맛있겠다.
거기 더 괜찮아.
김치를 하나 더 봐요, 일단? 예전에는 그런 걱정 안 했잖아요. 근육이 왜 빠져? 막 이랬는데.
제주 사람도 약간 문화생활에 고픈 그게 있어.
문화회관 있어요. 그 경찰서 바로 앞에. 거기서 그 무용 공연 보고 왔거든요.
오! 시작이야, 시작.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우와, 숲길. 갈 땐 갔다리. 왔다리.
느쟁이 왔다리.
왔다리. 와, 너무 좋다. 조리개 너무 예쁘다. 응. 반짝반짝한다.
가버리면 이거 못 보고 지나가겠네.
우와, 이거 너무 멋있다. 우와.
저기 이제 부처님
뿌리가 막. 우와. 누가 놓은 것처럼 예쁘게 있네.
저기 해가 나왔어.
이거 뭐야? 되게 특이하다.
보들보들한 것이.
잔디처럼 여기서부터가 시작인 것 같은데 여기 끊어져 없잖아.
어? 응, 응. 또 이어져 있어?
아, 그거 덩쿨 식물인 것 같아요. 바닥으로.
가지가 바닥에다 뿌리를 내렸어.
얘가 이제 싹 끌고 올라가는 거야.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꼬여있는 게. 아, 촉촉해.
뿌린 것 같아.
그치?
와, 촉촉해. 전망대. 우와.
머체왓 전망대.
점점.
우와.
와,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건 뭐야?
우와, 진짜 장난 아니다.
불러놓은 거 보면은 그렇잖아요. 저 분도 이렇게 꼬불꼬불 들어가고.
우와. 다시 숲으로. 멋있다. 발이 아프기 시작한다. <laughs> 우리 진짜 조용해졌어. 말이? 정숙. 말 보여줄게. 임신한 친구인가? 배가 볼록한데. 또 왔다.
줄 썼는데.
비싼 거면 비싼 거, 비싼 거면 해보고.
이런 날 되게 감기 걸리기 좋다.
쌀쌀하더라고. 저 눈사람 머리 되게 현란해.
머리가 일어난 거야?
안녕. 안녕. 아이, 이빠야. 아이, 이빠.
한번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아유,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있고.
되게 튀김으로 나와서 놀랬어.
그러게, 깜짝 놀랐네.
운동하러 왔습니다. 화이팅. 오늘 점심은 샤브샤브. 방금 전에 무쳤어요. 오이, 고추, 된장 무침. 지금 육수는 코인이랑 국시장국 치트키 템을 쓰겠습니다. SNS에서 본 건데 양배추를 이렇게 채 썬 거를 넣더라고요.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양배추 샤브샤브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소화도 잘 될 것 같아. 끓는다. 맛있게 드세요.
네.
양배추랑 고기랑 같이 건져. 버섯 좀 넣겠습니다.
소스는?
맛있겠다. 맛있다.
음.
이건 간장 소스. 너무 맛있어, 진짜.
음.
너무 맛있어. 아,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 먹자. 넣어서 먹자.
개인만 몇 개?
나 두 개. 무슨 배부른가?
하나만 해.
응.
그러면.
아이스크림. 요즘 MZ 친구들은 아이스크림 어떻게 먹는 줄 알아? 여기를 칼로 잘라. 그래서 둘이 나눠 먹어. MZ 친구들처럼 먹고 싶지만 다 못 먹을 테니까. 우와. 뭐뭐야? 누룽지, 초코,
무슨 치즈 뭐랑.
황치즈?
어.
집이 진짜 너무 어둡다. 왜 장마 아니야, 제주도? 이렇게 비가 올 수 있어?
이거 맛있는데 이거 황치즈인가?
누룽지는 되게 누룽지 맛이야.
맛있는데?
황치즈 맛있다.
음.
치즈. 제가 봤던 레시피에는 그 피자 치즈를 쓰던데 저는 없어서 체다 치즈를 쓰겠습니다. 이거 스트링 치즈도 넣을게요. 치즈를 이렇게 올리고 브로콜리를 올리더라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에어프라이어 200도에서 20분 돌리겠습니다. 우와! 우와! 시간을 좀 더 짧게 했어도 됐었나 봐요. 여기가 좀 탔네. 먹어볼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해서 톡에 넣어서 야금야금, 야금야금. 깨웅깨웅. 아, 스트레칭 하면 안 되겠니? <laughs> 스트레칭 하면 안 되겠니? 응? 일로와. 어이야, 만져줘요. 스트레칭 하지 말고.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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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비켜주지 않겠니? 매트를 꽤 차지하고 있는데. <laughs> 비켜주지 않겠니? <laughs> 저기요. 맘 맞아도 되겠어? 응? 발 싸다고 맞아도 되겠어? 안 갈 거야? 응? <laughs> 운동하러 왔습니다. 살이 아주 많이 쪘습니다. 다시 시작이지 뭐.
조금만 더 천천히 돼요. 천천히 빼면서 자, 하나, 둘, 최대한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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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둘, 나이스. 자, 둘, 둘, 숨 더 뽑아줘요, 더 뽑아줘요. 하나, 둘.
오늘은 불고기 오일 파스타 링귀네로 점심을 먹겠습니다.
세워?
샐러드. 샐러드. 요란하게 등장. 오늘 샐러드 드레싱은 언제나 같은 조합. 같은 조합인데 올리브유는 이건데 이거 향이 너무 좋아요. 끝 향이 너무 좋아. 이거 추천. 그리고 이거는 내가 너무 많이 쓰는 템. <laughs> 화이트 발사믹. 그리고 요거 머스타드. 우리 요즘 맨날 이것만 쓴다. <laughs> 맞아.
편해. 큼지막해서 높이도 있고.
응. 우와, 치즈. 올리브유 향 되게 좋지?
음,
딱 먹고 나서 딱 멈추고 있으면은 입안에 향이 막.
음,
샐러드 너무 맛있어. 좀 짭조름하다.
음. 빵이랑 같이 먹으면 간이 완벽하겠어.
내가 짠 걸 잘 안 먹어서 그런지 자극적이다.
음,
맛있어.
음. 불고기는 맛있지.
불고기는 진리지. 아니, 왜 이렇게 오늘따라 끄릉끄릉 되는 거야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오늘따라 아니야. 원래 그래.
그건 그래. 못 살겠네 진짜. 응? 왜 그러는 거야? 집사 시점 추루 먹방.
어이 잘했다.
눈은 안 보이지만 눈이 오고 있어.
아니 그러는데 저기 종류별로 있어.
와우, 어. 이게 지금 뭐야?
저는 종류별로 있네.
너무 좋아하는 건지 놀란 건지 모르겠어.
아, 좋아하는 거죠. 좋아하는 거죠.
응.
그래도 돼.
그거 맨날 쓰던 거잖아요.
작년에도 썼고.
저렇게 막 썼다고?
와, 눈 오는 거.
이게 뭐라고 보고 있는데 그냥 편안하네.
가리.
은쟁반은 없어요?
불에 끓이니까 더
어, 맞아. 그 맛이.
그 육수에 불어가지고 더 맛있어.
맛있네. 응.
아이 착해.
이것도 됐어 이거.
앉아. 엎드려. 알겠습니다.
어, 진짜 맛있다.
내가 이렇게 했어.
<laughs> 진짜 맛있다.
자꾸 옆에서 파닥파닥 하고 있어.
<laughs> 박수 쳐야 돼.
왜?
<laughs>
자꾸 옆에서 파닥거려.
너무 <laughs> 진짜야. 박수 쳐야 돼.
야, 견과류도 하나.
감사합니다.
끼면서 드세요. 이거 껍데기 조금 남아.
오빠
자기 이렇게 원샷 하면 위험해.
오빠 행복해? 어, 우리 강아지 어디 갔니?
괜찮아요. 저도 했어요.
행복해서 울어.
<laughs>
이리 와. 그 작년에 우리 새조개 먹자 그랬는데 약간 타이밍 놓쳐가지고 못 먹었잖아요.
씨가 또 있어.
아름답다. 딱 노루라고 바람.
네.
그래. 언니 빨리 먹어.
내가 다 발라놔줄게.
<laughs> 나 먹고 있어.
신기한 거야.
어.
어? 에이, 없다. 새가 먹었네?
난방도 되고 에어컨도 되고 밤새 틀어놔도 돼서.
그래도 4월에 차 갖고 내려온대.
근데 한 번도 안 했어.
어, 연기 나고 있어.
참았는데 자기가 욱했다고 얘기 좀 해.
어떨래나?
맛있겠지?
좀 더 익혀야 되는 것 같은데 아까
얘기를 안 하면 땅을 사는 것도 조금 고민이고.
그치.
그걸 어쨌든 내가 다 갚아야 되는 거니까.
아, 너무 맛있어. 와, 귤 익혀 먹는 거였어.
이거 내 그릇이야.
우와.
갚는데 좀 오래 걸리고. 하면
너무 힐링했어.
오빠 지금 드세요.
와, 맛있다.
나눠서.
위에다가 올리면
그럼 직화가 아니잖아.
철판이 있어.
귀여워. 빨간 모자가 쏙 쏙.
아, 늦게 오나 봐.
그리고 돌이 종류별로 굉장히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아.
맞아. 이거 제주돌 그거 아니야?
원하는 모양으로 쌓으려면.
그치?
음.
아, 제대로다.
어때? 자주 와요.
와. 와, 여기 너무 좋은데?
<laughs> 자주 와요. 아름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자주 오시라고요.
우와, 제대로다.
싶은 거야.
음.
이것도 먹어보고 하다 보니까
저기 아까 그 콜크 어떻게 써?
이것도 넣어버렸는데?
주말 운동 끝! 주말에 운동 처음 해봤어. 오늘 혼자 했거든요? 전세 냈어. <laughs> 뿌듯뿌듯. 이제 운동을 했으니까 편의점에 아이스크림을 <laughs> 사러 가야겠어. 아이스크림 먹어야겠어. 목마르니까 아이스크림 바로 하나 깐다.
목마른데 아이스크림 먹으면 어떡해.
운동했으니까 아이스크림 깐다. 그게 없어. 초코바가. 초코바 다 팔렸나봐.
대한민국 남자 100명 중에 16명이 고요산혈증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마루양. 봉봉봉봉봉봉봉. 봉봉봉봉.
육류성 단백질을 주로 먹는 영화 씨와 닭가슴살, 달걀만 먹는 재혁 씨에게 각각 식단 개선 솔루션을
귀여워, 우리 마루.
Holy death, can't you wait for the young to have their say? By the time that we think to run, it's too late and our bodies crumble just like quiet buildings at the dusk. In my mind, there's a place clean and sure, like an easy day. So sorry that I left you out. I didn't think that you could last here living in a cold so pristine. Does it tear you up to think of what you do to stave off loss? All this complaining, like workers saving Up for vacations to lush destinations. Future wound, sacred past. I'd forgive you, but it wouldn't last. Admit it, you are just as scared as me to lose life and find out what it means to fall asleep and not wake up. I can't stop shaking at the restless thought of you and all I've lost. All this complaint.